아, 좀 전에 물살 보고 한번 쳤는데요. 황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뭐 은빛 황어인데요. 아직 민물을 덜 먹었어요. 자, 몇 번 더 치고 울진군 근남면 엑스포공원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오후에 나왔습니다. 점점 이제 그 낮 시간 열두 시에 나오기 점점 힘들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야간 투망이 이제 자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와, 이 새끼들 봐요. 이거 보이죠? 새끼들. 이게 뭔 새끼인지는 모르겠는데 보십시오. 아, 이게 이거 가득 차 있잖아요. 멸치 새끼도 아닌 것 같은데, 멸치 새끼가 전부 시커먼 게 전부 뭐 어느 새끼도 아니고 멸치 새끼도 아니고 이 뭐지? 여기 있습니다. 가득 차 있죠. 시커먼 게 전부 새끼들입니다. 부화를 한 거죠. 아, 물은 남쪽, 아, 북쪽으로 흘러가고 저 앞에는 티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물꼬리 떨어지는 부분은 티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현재로는 졸복밖에 기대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졸복 몇 번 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에는 황어가 좀 보이는, 황어 아니면 졸복이겠죠. 저기는. 예. 화면 한가운데. 예. 자, 몇 번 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